그럼 다시 물어볼게. 너 질투했어 안 했어?
음,
봐봐 또! 했잖아.
응, 했어.
아, 일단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일단 오늘 컨텐츠가 있었는데 취소됐어요 여러분들. 기분이 몹시 좋지가 않아요. 예, 좋지가 않고. 근데 짱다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들. 짱다가 당분간 이제 합방을 안 한대요 여러분들. 개인적으로 뭐 개인적인 일이 생긴 건지 아니면 뭐 멘탈이 좀 안 좋은 건지 해서 좀 합방하기가 좀 힘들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당분간 개인 방송에 열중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. 이제 제 방송에서는 언급을 웬만하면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어? 뭐야? 어? 뭐, 아, 잠깐만, 이분 뭐야?
야.
아, 이 사람 방송하네? 아, 잠깐 뭐야? 이 사람 언제 방송했지?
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오빠 오니까 난리였잖아. 오빠 뭐 먹을래?
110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무슨 소리야. 나한테 오빠가 어딨어. 인호 오빠밖에 없는데.
와, 얘 또 시작됐다 얘들아.
오빠!
왜?
오빠, 나 손절한다며.
뭔 개소리야 또.
얘기 꺼내지 말라며.
근데 네가 실수한 거 맞잖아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
여보세요?
와,
누구세요? 모르는 번호인데?
어, 지웠어?
아, 짱다야?
아니야, 방송 열심히 하라고.
아, 뭐야, 왜 전화했어? 말을 해.
아니, 방송 열심히 하라고.
아, 뭐 그것 때문에 지금 방송 중에 전화를 했다고?
아니, 진짜 지웠어?
아, 뻥이지. 뭘 지워. 너 지금 내가 그 장난치고 삐진 거냐 설마?
어,
네가 이걸로 삐지면 나는 500번 삐졌어야 됐어 내가 너한테. 그래서 아이, 너 뭐 할 건데? 할 거 없으면 오던가.
알았어, 갈게.
응.
응.
맞다, 나 갔다 올게. 어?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원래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가 짱다였어요. 근데 짱다가 당일 취소를 한 거고, 어떤 상황인지 일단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. 일단 오늘 그러니까 짱다랑 저랑 방송적으로 연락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오늘 짱다랑 컨텐츠가 있었고 얘가 연락이 없길래 야, 짱다야 뭐 어떻게 된 건지 그래도 말은 해줘 이러니까 한참 있다가 연락이 왔어. 내가 방송 도중에. 근데 내가 그걸 카톡을 못 봤지. 근데 방송 끝나 카톡 보니까 당분간 뭐라 그랬지 너한테?
혼자 방송하고 싶다.
혼자 방송하고 싶다, 합방 못하겠다 이러는 거야. 근데 왜 무슨 일인데? 나는 솔직히 말해서 방송보다는 얘가 또 개인적으로 뭔가 힘든 일이 있는 줄 알고 내가 무슨 일인데 내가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신경 쓰지 마. 뭐 이렇게 되게 단답으로 나한테 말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알겠다, 뭐 얘가 뭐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나 보다 하고 나는 뭐 하고 끝냈어. 끝냈는데 갑자기 얘가 나한테 술 먹고 전화를 하더니
응.
왜?
오빠가 이렇게 방송을 보는데 그 찐텐이 살짝살짝 이게 나올 때가 있어.
내가?
말투가. 그래가지고 그걸 들으니까 살짝 기분이 상하긴 했는데 이거 또 쪼잔해 보이기도 하고 내가 막 오빠한테 얘기했던 거는 그냥 뭔가 다 솔직히 핑계가 아닐까.
아니 근데 어떤 부분? 근데 어떤 나 근데 이걸 나한테 왜 말을 안 했어?
그리고 제일 컸던 거는 그냥 기분 나빠서 그랬던 것 같아요.
진짜로?
뭔가
진짜 실질적인 그거는 내가 방송 중에 무슨 멘트를 쳤는데 그게 너가 기분이 나빠서 그랬던 거야?
그런 것 같아.
아니 근데 쪼잔하다고 생각 아무도 안 해. 네 입으로 말 못하겠으면은 시청자들이 전자전 쳤을 때 그게 맞으면 O라고 하고 아니면 X라고 해.
오해고 나발이고 노도는 원래 자기 위주 아니면 삐지니까 맞춰줘라
오케이?
네.
짱다르크.
은토리랑 합방하는 게 질투났다 예스올노.
아니, 이거 설명을 할게. 이게 뭐냐면
니까 걱정한다고 왜 말을 못해 노도려나.
뒷목이야 씨발.
아니 그게 아니.
짱다는 남자랑 합방 안하고 노도랑 스토리 쓰려고 하는데 이감 없는 새끼가 딴 년이랑 방송에서 빡쳤다.
오빠 동생
김인호가 남순겨울 뽀뽀하는 거 보면서 겨울이랑 나를 비교해서 삐졌다 yes or no.
아니 봤잖아. 아니 그거 다 해놓고.
아니 잠깐만, 진짜라고?
응,
어제 합방한 것 때문에 그런 거였다고?
응.
너 지금 나 사기치니? 아니 씨발 나 존나 황당하다니까요 여러분들.
그만 싸우고 티가 나자.
나한테 이런 얘기를 안 했어. 아예 단 1도 안 했다니까.
말했잖아.
지 개인적인,
쪼잔해 보여서 <laughs> 말 못하겠다.
네가 개인적인 멘탈 얘기하면서 나한테 막,
그래서 내가 내 입으로 말 못하겠으니까 OX를 한 거 아니야. 그래서 은근 기분이 그렇더라. 그래서 방법바를 이거를 내가 방법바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. 응.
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거야. 우리가 좀 이런 게 있으면은 나한테 말을 해줘.
응.
왜 방송에서는 말하고 왜 나한테 개인적으로 말을 안 해?
근데 나도 몰라, 살짝 뭔가
이게 삐진 건지 몰랐어, 네 마음을?
그런 것 같아. 근데 이게 다 듣고 보니까 아 저것도 맞고 그런 것 같아.
알았어. 일단 그러면은 화해하자. 화해하자. 네가 만약 기분 나쁘고 질투, 아니 질투라 말하면 또 자존심 상하지?
응.
맞지? 그럼 너 어제 질투했어 안 했어? 봐봐, 이런다니까. 여러분 뭔지 알겠죠? 그러니까 질투를 지가 속에서는 했는데 자기 입으로 질투를 인정하기 싫은 거야. 왜? 자존심이 상하니까. 네가 뭔데 자꾸 자존심을 부려.
알았어, 알았어.
너 짱다야.
알았다고.
그럼 다시 물어볼게. 너 질투했어 안 했어?
음,
봐봐, 또! 했잖아.
응, 했어.
그래, 그럼 되잖아. 그래. 나가자. 나 씻고 올게. 뭐 먹을래?
응, 아무거나.